법문을 해주시고 경전에도 정말 부처님이 법을 다 이렇게 숨김없이 설해 주셨잖아요. 그게 그냥 교학이 아니고 수행 그 자체에 드린 내용들인데 저희가 결국에는 깨닫게 되면은 그런 내용들을 이렇게 완전히 체득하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듣는데 이게 뭐라 그럴까, 응용이 안 된다 그러나 적용이 안 된다 그러나 그런 느낌을 받을 때가 많아요. 뭐, 뭐 어떤 것에 대해서든 보는 거나 듣는 거나 감지하는 거나 생각하는 거에 대해서 좋아하지도 말고 싫어하지도 말고 이제 이런 거 있으면 실제로 그렇게 모든 거에 대해서 다 그렇게 돼야 되는 거잖아요.
음.
그리고 그거 자체가 수행 방법이잖아요. 예를 들어서. 근데 그런 게 실제 수행에 적용을 하는데 많이들 힘들어 하시는 느낌이에요. 그게 어떤 부분을 저희가 잘 못하고 어느 부분 지혜가 부족하기 때문에 그렇게 들은 것에 대해서 수행적으로 스스로 생활에 적용이 잘 안 될까요?
음. 그거는 <clears throat> 그 수행에 어떻게 보면 이제 수행의 수준하고도 관계가 있는데, 결국은 내가 이제 부처님 가르침을 듣고 이제 또 그 부처님께서 수행하라고 하는 방향성을 들었으면 그거를 이제 실제 수행에 계속 어떤 방식으로든지 계속 적용을 해서 그거를 이제 적용을 하다 보면 이게 하나의 지식이 아니라 실제 내가 관찰한 그 현상과 이렇게 연결이 되기 시작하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거기에 대한 정보들이 이래 하나 둘 쌓이기 시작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그런 정보들이 그 우리가 관찰한 그 현상을 직접 관찰하고 생긴 그 어떤 어, 암 또는 지혜들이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생기는데, 그런 것들을 통해서 아, 이게 부처님이 말씀하신 가르침이 이런 거구나. 그러니까 부처님 말씀하신 것들이 이렇게 이제 이해가 될 수 있겠구나 하고 이제 알아지는 게 있잖아요. 그게 이제 제일 그 그렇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부처, 부처님 가르침이 단순히 이론이 아니라 실제 상황에서 이렇게 적용이 잘 되고 아주 자유롭게 이제 적용이 되는 이런 건데, 보통 이제 수행이 좀 약하다 보면 그런 걸 금방금방 잊어버리기 때문에 그 내용 자체를 잊어버리고 이걸 이제 그 지식 따로, 그 다음에 이제 실제 생활 따로 이렇게 되잖아요. 근데 이게 이제 같이 결합이 되기 위해서는 이 내가 아는 것과 현상 사이에 연결을 시켜줘야 되거든요.
뭔가 이래 연결이 돼야 그게 적용이 될 거 아니에요? 이 연결을 잘 하는 게 일종의 이제 적용을 잘 하는 건데, 이거는 이제 일단은 뭐 아까 말했, 아까 말했듯이 수행력과 좀 관계가 있고요. 또 하나는 자기가 그걸 실제로 이제 적용해 보려고 하는 어떤 노력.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약간 사유 과정도 들어가거든요. 이 부처님 말씀하신 거하고 내가 이 지금 관찰한 거하고 어떤 연관성이 있는지 이런 거를 깊이 이제 생각을 좀 하면서 그런 이제 바른 사유죠, 이거는. 그러니까 어떤 번뇌로서 하는 게 아니라 어, 마음이 아주 깨끗한 상태에서 이제 이런 자기가 수행하고 난 다음에 내가 관찰한 거하고 부처님 가르침이 어떻게 연결되는지를 깊이 숙고하는 과정. 이런 것들이 결합됐을 때 그 적용력이 이제 점점 좋아지기 시작하는 거죠.
음, 그러니까 지혜 쪽이 부족한 거에 가깝네요. 그 특히 바르게 사유하는 반조하는 힘이 부족하고
그렇죠. 이제 지혜 중에서도 특히 이제, 어, 약간 반조의 지,
바른 사유 쪽이 약한 거네요.
예, 사, 바른 사유를 통한 그 내가 관찰한 그 현상들하고 부처님이 설한 그 핵심적인 가르침이 어떻게 연결되는지 이런 연결하는 거. 보통 우리가 세속 공부에서도 어, 우리가 수업 시간에 이래 그걸 이제 듣잖아요.
예.
듣고 나서 그거를 깊이 이래 생각을 해보고 이 내가 수업 시간에 들었던 그 내용들을 서로 연관성을 찾아서 그 연결고리를 찾아내면 이게 쉽게 기억도 되고 잘 안 잊어버리고 또 그러면서 적용이 잘 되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그런 과정이 없이 그냥 듣고 지나가 버리면 그건 금방 잊어버리고 또 그게 그 부처님 가르침하고 우리 현실이 연결이 잘 안 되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수행한, 자기가 이제 수행하면서 관찰하면서 얻어진 그 가르침을, 아니, 그 알게 된 그 어떤 저, 그 바른 앎이 있잖아요. 지혜 같은 거.
본인 몸과 마음을 관찰해서 알아진 거예요.
그렇죠.
예.
수행을 통해서 알아진 그거를 부처님의 가르침에 따라서 한번 정리하고 그거를 이제 부처님 가르침하고 어떤 연관이 있는지 이렇게 그 깊이 숙고하면서 그걸 정리하는 이런 과정이 있으면 그게 훨씬 적용력이 좋아져요.
예. 그 과정을 스님께서는 반조라고 이야기를 하신 거죠.
그렇죠. 음.
그러니까 지금 저희가 프로그램에서나 그 수행 프로그램이나 이제 평상시에 다 같이 하는 거는 굉장히 아주 기본적인 반조들이잖아요. 워낙 힘들어 하시니까 좀 이거를 간단하게 해가지고 그거를 그냥 연습을 시켜드리는 건데,
그렇죠.
예, 근데 이제 사실은 본인이 알게 된 거에 대해서 다 부처님의 견해에 비추어 보아서 그거를 다 그런 식으로 해석을 하는 훈련을 계속 스스로 해야 되는 거네요.
그러니까 이제 또 다른 비유를 들면 우리가 이제 수학 공식이란, 우리가 부처님 가르침은 어떻게 보면 세상을 이렇게 봐라라고 하나 알려주는 하나의 공식 같은 거거든요.
예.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은 다 조건 지어진 거니까 변하기 마련이고 또 괴로움이고 무하다 이렇게 이제 항상 설하셨는데, 그거를 이제 내가 우리, 우리한테 일어나는 이제, 어, 몸이나 마음에서 일어나는 그, 그거를 이렇게 관찰하면서 그거를, 아, 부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이게 이제 변하는 걸 관찰하고 실제로 이게 괴로움이고 내 것이 아니라는 거를 스스로 다시, 아, 정말 그렇구나라고 이제 알고 이 가르침이 모든 현상이 이렇게 적용되는 거를 알면서 그게 이제 터득이 되는 거잖아요. 그 아까 이제 내가 그 수, 수학에서도 어떤 공식이 있어. 이것도 이제 하나의 공식 같은 건데, 수학에서도 공식이 있으면 그거, 그 공식을 실제 문제에 적용해서 연습 문제를 많이 풀어봄으로써 이 공식의 의미가 정확히 이해가 되고 이 공식을 적용할 수 있는 그 응용력이 아주 더 강해지는 게 있거든요.
그, 그러니까 수학을 말씀하셨으니까 수학 뭐 미분 방법이라던가 뭐 적분의 원리라던가 어떤 수학 잘하는 분은 그것만 딱 들어도 뭐 정석의 연습, 그 기본 기본 문제나 연습 문제도 혼자로 풀어내시는 분들이 실제로 있잖아요. 근데 어떤 친구들은 그거 들어도 기본 문제 같은 거 이제 선생님이랑 같이 풀어봐야 조금 이제 원리에 대해서 감이 잡히고 그 다음에 이제 혼자서 고생고생하면서 어려운 문제 푸는 친구들도 있고 어떤 분들은 들어도 원리 들어도 이해가 잘 안 되고 기본 문제 풀 때도 너무 힘들어하고 이런 분들도 있잖아요, 실제로. 근데
예, 물론 이제 세속 공부는 이제 어떤 그, 그동안 공부를 해온 그, 어, 이력이나 또 그 사람이 또 약간 머리, 타고난 머리나 이런 거에 영향을 많이 받아요.
예. 근데 수행도 비슷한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수행도 이제 평소에 내가 얼마나 그런, 그런 거에 훈련이 됐느냐, 또 지혜가 얼마나 잘 개발되어 있느냐에 따라서 좀 차이는 있겠죠.
네.
세속적인 거하고는 좀 다르긴 하지만 그 원리는 비슷합니다.
그렇게 보여요.
예, 근데 그래서 이제 수행도 결국은 이제 그렇잖아요. 부처님께서 이제 진리를 네 가지로 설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은 무상하고 괴로움이고 무하다 이렇게 말한 것도 있고, 또 그 어떤 물, 물질과 정신이 이제 무상고 무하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근데 또 그 정신 중에는 또 해로운 게 있다.
그 해로운 것 중에서 이 해로운 것이 소멸, 그러니까 탐진치 이런 것들이 해로운 거죠. 이것이 버려졌을 때가 열반이고 괴로움에서 벗어난 거다. 괴로움의 소멸이다. 그리고 그 탐진치를 벗어나는 방법이 팔정도다. 이렇게 이제 그게 유익한 법이다. 이렇게 이제 설해 놓은 게 있단 말이에요. 이거를 이제 이론적으로는 우리가 들었지만 그거를 이제 실제 내가 수행을 하면서 아, 정말 탐욕 일어날 때 괴로움이 일어나는구나. 또 성냄이 일어날 때 괴로움이 일어, 괴로움이 이게 유발이 되는구나 하는 거. 그리고 실제로 우리가 관찰한 그런 모든 현상들이 다 정말 사라지기 마련이구나. 뭐 이런 조건저지에 있구나. 이런 것들을 이제 계속 통찰을 하는 게 이론과 현상과 연결이 자꾸 되는 거거든요. 그게. 이런 이제 실제 관찰하면서 이 관찰한 내용이 아, 이거를 두고 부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구나. 이렇게 이제 계속 우리가 관찰하는 현상과 부처님 가르침이 연결이 되다 보면 이게 이제 그 이 가르침이 어떻게 적용되는지에 대한 연습 문제 푸는 거나 비슷한 거예요.
자기 몸과 마음을 관찰한 걸로 연습 문제를 푸는 거죠.
그렇죠. 자기 몸을 관찰, 우리 수행은 딴 게 아니라 뭐 다른 걸로 연습하는 게 아니라 실제 우리 몸과 마음에서 일어나는 현상이 부처님이 말씀하신 진리와 부합하는지 안 하는지 그걸 확인하는 작업이거든.
예. 자기 걸로.
그러니까 부처님께서 와서 보라 그런 거 아니에요. 그래서 자기가 직접 그렇게 해보다 보면 아, 정말 이게 부처님 말씀하신 이것이 정말 진리구나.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스스로 체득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거는 이제 어떻게 보면 응용이 잘 안 된다는 건 그만큼 자기가 그런 그 부처님 가르침과 현상을 관찰하는 것 사이 연결하는 노력을 안 했다는 거고, 또 관찰조차도 안 하면 이건 아예 잘 안 되겠죠. 아예. 실제로 이제 관찰하면서 그 우리 몸과 마음을 관찰하다 보면 그 부처님께서 아, 이거를 땅의 요소라고 했구나, 이걸 탐욕이라고 했구나, 이걸 성냄이라고 했구나, 이런 게 이제 몸소 체득이 되고 이, 그게 이제 가르침과 우리가 현상을 관찰한 그 앎이 계속 서로 연결되는 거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어, 그 이론적으로만 알고 있던 이 그 지식이 실제로 내가 관찰을 통해서 얻어진 그 통찰지로 실제로 그 이제 지혜가 되는 거죠. 그거는 그 괴로움을 소서, 소멸할 수 있을 정도의 그런 지혜가 지혜로 성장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반조 과정을 꼭 거쳐야 되고 그게 위빠사나의 핵심이라고 계속해서 말씀을 하신 게 이게 진짜 지혜의 성장의 과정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렇죠. 이제 첫째는 이제 현상을 직접 우리 몸과 마음의 현상을 있는 그대로 관찰하는 거. 그게 일단은 이제 선행돼야 되고요. 그걸 관찰하는 걸로 끝나면 또 지혜가 이래 섬세해지지가 않아요.
예, 교리가 예, 접합이 잘 안 되더라고요.
직관적으로 이래 알아지는 거는 분명히 있는데, 예, 이게 이제 이 알아진 것과 부처님 가르침을 이렇게 되게 섬세하게 이렇게 우리가 세속에서도 그렇거든요. 세속에서도 그냥 아는 거하고 이걸 여러모로 생각해 보는 거하고 그 디테일의 정도가 달라져요.
그게 지혜의 깊이도 달라지는 거죠.
네, 지혜 깊이도 달라지게 돼요. 그래서 우리가 관찰한 거에 대해서 한 번씩 이렇게 반조를 함으로써 바르게 사유를 하고 그 사유를 통해서 되게 깊이 이렇게 숙고하고 조사함으로써 그 법, 우리가 그 실제로 그, 아, 법이 이렇게 사, 우리 삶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이렇게 통찰하셨구나, 이렇게 적용이 되는구나 하는 그런 통찰력이 깊어지는 거죠.
음. 이게 이제 어느 정도 반주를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감이 있으신 분들은, 감을 잡으신 분들은 그런 방식으로 더 많이 하고 더 깊게 오래 하려고 애를 쓰시면 되는 일이니까 그거는 그렇게 본인들이 노력을 하시면 되는데, 어떤 분들은 감 자체를 잡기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꽤 있어요.
그래서 이게 이제 적용을 한다는 건 결국은 우리가 이제 <clears throat> 진리를, 부처님께서 발견하신 진리를 우리가 이제 들었잖아요.
예.
그러면 이 들은 진리가 사실인가 아닌지 확인하는 게 적용을 하는 거거든요. 이 진리를. 그러면 이제 실제로 첫째는 뭐가 필요하냐면 진리를 듣는 게 중요하겠죠. 그 어떤 사고의 틀이 있어야 그거에 대해서 깊이 반조를 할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부처님께서 세상을 본, 바라본 견해가 있단 말이에요. Buddha의 견해. 그게 사성제의 지, 사성제거든요. 그게. 그러니까 사성제의 관점으로 현상을 보는, 이게 일종의 수학으로 치면 공식 같은 거죠. 이거를 이제 배워서 이거에 따라서 현상을 계속 보는 연습을 하면서 이 우리가 실제로 관찰한 현상과 부처님 말씀하신 이 진리 사이를 계속 연결을 시키는 거죠. 그러면 이제 우리가 관찰한 그 현상 속에서 이런 진리를 스스로 체득하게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런 방향으로 가는 것이 이제 그거를 이제 되게 능숙하게 훈련이 되면, 그러니까 이제 디테일 아주 자세한 그런 내용은 잊어버려도 이 적어도 부처님이 부처님과 같이 세상을 보는 관점은 명확하게 된단 말이에요. 이게 이제 적응 완전히 모든 현상이 다 적용이 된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수행이 많이 된 사람일수록 부처님 가르침, 모든 현상 속에서 부처님 가르침을 찾아낼 수 있는 힘이 강해지는 거죠. 그게 어떻게 보면 이제 적용, 적용력이, 어, 모든 현상에 다 진리가 적용되는 거니까 그게 이제 수행이 깊어지는 거하고 관계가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뭐 굳이 이야기하자면 일단은 이제 바른 견해 사성제에 대한 기본적인 이해가 필요하고요. 아주 기본적인 이, 이해는 가지고 있어야 되거든요.
그리고 그거 약간 암기도 필요하죠, 사실은 그런 거.
그렇죠.
예, 예.
처음에는 지식으로라도 들어야 되니까.
알아야 되니까.
부처님께서도 항상 듣고 배우라 그랬잖아요.
그리고 들은 거 잘 호지하라고, 기억하라고 그러셨으니까요.
그렇죠. 그렇죠. 그걸 잘 기억해서 그러면 이제 그 가르침에 따라서 현상을 자꾸 보는 연습을 하고, 그리고 이제 현상을 보고 나서 이 가르침하고 어떻게 연결되는지를 보는 거거든요.
네. 네. 네.
그, 그게 적용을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이제 굳이 이거를 외우지 않아도 저절로 이제 부처님처럼 세상을 보는 것이 이제 몸에 점점 익어져 가고, 그것이 완성된 사람들이 아라한이라고 하는 거죠.
그 현실에, 그러니까 우선은 들어서 배워서 지식으로라도 머릿속으로 가지고 있는 그 법을 자신의 현실에 계속 비춰서 이렇게 적용해보는 훈련을 하는 건데, 그 부분에 감이 잘 생겼다가 사라지고 생겼다가 사라지고 이제 많이들 그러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혹시 다른 사람들이 자신의 지혜를 키워나가는 과정이나 아니면은 본인이 그걸 해결을 못해서 스님께 여쭤봤을 때 이제 스님이 그거는 탐욕이고 그 원인이 이래서 그렇고 이렇게 적용을 해주시잖아요. 선생님이 수학 문제 그냥 풀어주시는 것처럼 그런 거를 보면서 좀 하다 보면은 감을 잡기가 좀 쉬운 것도 있겠네요.
그렇죠. 그것도 일종의 이제 그렇게 남, 비록 자기 스스로 잘 안 되면 남들이 이렇게 적용하는 거라도 자꾸 듣고 배우다 보면, 아, 저렇게, 저, 저렇게 이제 접근하는구나.
자주 보면 예, 예, 예. 네.
부처님의 가르, 가르침을 저렇게 이제 수행에 활용하는구나 하는 거를 이제 배우게 되니까 거기서 감을 잡을 수가 있죠.
음, 음, 그러니까 수행법담이나 뭐
그렇죠. 그래서 그 부처님께서 법담을 중요하다고 한 거예요.
어, 다른 사람들이랑 실제로 수행 과정에 대해서 법담하는 것 자체도 도움이 되고.
그렇죠.
어,
자기가 이제 법담이라는 게 그런 걸 배우는 계기도 되고, 또 자기가 잘못된 길로 가면 또 바로 잡아주는 계기도 되고, 여러 가지 이익이 있어요.
아, 아, 그러면은 본인이 지도받는 스승이나 같이 공부하는 도반들이랑 본인 문제들에 대해서 법으로서 대화를 하는 훈련을, 그러니까 시간을 정기적으로 갖는 게 도움이 굉장히 많이 되겠네요.
그렇죠.
음,
그래서 부처님께서 뭐 이제 수행 아니면 법담하라 그렇게 한 거예요. 법담이라는 것이 결국은 이제 진리를 이제 알아나가기 위해서 이제 서로가 지혜를 교, 지혜를 배우기도 하고, 또 자기가 미처 보지 못하는 거를 이제 보게 될 수도 있고, 여러 가지로 이익이 많거든요.
음. 그 법담 같은 거를 진행을 하시다가 보면 많이들 말씀을 하시는 게 법담이 아니고 결국엔 잡담으로 흐른다고. 그 법담인 것 같은데 미묘하게 핀트가 이렇게 어긋나는데 잡아줄 사람이 없으면 이상하게 흘러가 버리는 그런 때가 있거든요.
아니, 그래서 이제 그 이야기의 툴이 필요한데, 그러니까 이야기의 기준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게 이제
사성제.
기준으로.
부처님이 말씀하신 그 가르침, 특히 그 사성제라는 이 툴이 이거를 이런 눈으로 세상을 봤을 때 이렇게 보니까 내가 진리가 보이더라. 이런 이제 그, 그게 법에 대한 이야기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부처님 말씀하신 그 법을, 법에 관해서 이렇게 이게 결국은 진리니까 그런 진리에 관해서 법담하는 게 사소한 뭐 이런저런 이야기하는 게 법담이 아니고 그,
그, 그 투, 부처님이 말씀하신 그 바른 견해를 세속이라는 큰 경계에 잊지 않고 그거를 쥐고 있으면서 그걸 이렇게 적용시킬 수 있는 힘을 가진 분이 이제 한 분이라도 계셔야 되는데 경계가 크면 클수록 자기 문제가 되면 될수록 이게 부처님 법이 날아가 버리니까 망각되니까요.
예, 그래서 이제 처, 처음 공부하는 사람일수록 좀 이렇게 먼저 공부한 사람들 곁에서 좀 배우는 게 좋아요.
음,
그러니까 어느 정도 이제 수준에 올라가면 자기 스스로 헤쳐나갈 수 있는 힘이 있는데, 예를 들어 뭐 수다원은 스스로 고- 수다원만 돼도 이제 절대 남한테 의지하지 않고도 자기 스스로 길을 갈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견해가 확실히 확립이 됐으니까.
예, 근데 일반적으로는 이제 혼자 하다 보면 길을 못 찾고 헤맬 가능성이 높죠.
예, 감사합니다.